자, 여섯 번째 구리합금의 열처리입니다. 자, 이제 구리합금은 주로 이제 황동, 뭐 청동 그런 식이죠. 황동 같은 경우는 구리하고 아연이 주죠. 이제 이 황동은 주로 이제 냉간 가공을 주로 많이 합니다. 냉간 가공제를 주로 사용하고, 이제 특별하게 이제 강도를 증가시키고 하려면 이제 그래서 냉간 가공에서 가공 경화하고, 그 다음에 별도의 열처리를 해갖고 성질을 변화시켜야 되겠죠. 그리고 이 황동 같은 경우는 이제 결정 입도하고 이제 관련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경도나 기계적 성질, 성형성, 피로 특성, 또는 뭐 자연 균열 등이 있는데, 이것이 이제 결정 입도하고 크게 영향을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요 결정 입도는 바로 이제 풀림 조건하고, 그래서 열 처리할 때 그 풀림 조건하고 큰 영향을 받는 거죠. 자, 그래서 그 얘기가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냉간 가공제는 이제 풀림하면 회복 재결정 거쳐서 연화가 되고, 그리고 그러면서 그 다음에는 이제 재결정 단계를 지나서 이제 결정 성장이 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결정 입도가 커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결정 입도가 커지면 이런 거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알파 황동 같은 경우는 700에서 730도에서 보통 재결정 annealing까지만, 재결정까지만 하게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알파 플러스 베타 황동 같은 경우도 재결정 풀림하고, 그 다음에 담금질 열처리 그 정도 하는 거죠. 여기서 이제 자연균열이라는 얘기죠. 자연균열 또는 뭐 시기균열 그렇게 표현합니다. 이제 그거 여기 한번 참고로 볼까요? 그래서 담금질 또는 담금질 뜨임한 재료, 그런 금속 재료나 또는 이제 냉간 가공에 의해서 재료의 그 내부 응력 같은 것이 많이 있을 때, 그래서 담금질이나 뜨임하고 또는 뭐 냉간 가공에서 잔류응력이 많이 있을 때 대부분 다 그 잔류응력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이 잔류응력이 가만히 있으면 실온 상태에서 이 응력이 이제 천천히 해소되거든요. 그렇게 해소되면서 변형이 발생하고 균열이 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거 보고, 그래서 이제 방치되어 있는 사이에 발생한 균열이다. 이제 또는 뭐 입계부식에 의해 갖고 촉진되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결국은 이런 입계부식도 응력에 의해서 나오는 거거든요. 잔류응력에. 그래서 뭐 이런 거 보고도 응력부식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이 잔류응력이 문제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거를 이제 해결을 해줘야 되는 거죠.
지금 보면 그래서 전부 다 비슷한 얘기가 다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뭐 결정립도 영향을 받는다. 그래서 결정립도 또 뭐 풀림 영향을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상온 가공 황동 제품은 그 식이균열 같은 것도요. 식이균열, 자연균열을 방지하기 위해서 저온 풀림을 실시해야 되죠. 이것을 만약 고온 풀림을 하게 되면은 결정 성장까지 가거든요. 결정 성장까지 가게 되면은 내부 응력만 제거하려면 그래서 300에서 한 1시간 정도만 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아마 전에 어디 앞단원에서 이거 했을 겁니다. 뭐 풀림의 3단계 할 때, 예를 들어서 여기가 이제 시간이고 그럴 때 여기가 대략 여기를 회복이라고 하고 여기가 재결정이고 입자 성장 이렇게 단계면은 강도는 회복에서 이렇게 떨어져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고요. 그 다음에 이게 강도나 경도고, 그 다음에 전성이나 연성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고 그러지. 그 다음에 내부 응력이 여기서부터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회복 단계까지만 하게끔 해야 되는 거죠. 그러려면 전 그 재결정, 재결정이 아니라 풀림 시간도 좀 짧게 해야 되고 풀림 온도도 좀 낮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회복까지만 하는 거죠. 회복하고 재결정 초기까지만 하고 입자 성장이 안 일어나게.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청동 같은 경우, 청동은 전 그 보통 금속 재료에서 얘기할 때 청동하면 기본적으로는 뭐 주석이 들어가 있는 거라고 하는데요. 기타 주석 말고 다른 합금이 합금원소가 들어가 있는 거를 총칭해 갖고 이제 청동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이제 주석이 들어가 있는 건 별도로 뭐 주석 청동 그렇게 표현합니다. 자, 주석 청동도 뭐 보통 한 200, 300에서 재결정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그래서 이제 풀림 온도는 보통 한 400에서 600도 정도가 적당한 풀림 온도다. 700 이상으로 하면은 이제 좀 다른 조직이 나옵니다. 다른 상의 조직이 나오고, 그 다음에 결정립이 또 너무 커져요. 그래서 이제 온도는 한 요 정도가 적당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그 청동에 보면 폭음이 있었죠. 폭음이 한 요 정도 폭음인데 현재는 거의 사용 안 하는 건데, 이 폭음에다가 1 내지 2% 정도 아연을 넣어서 사용하고 있죠.
근데 이거 같은 경우는 주물 상태 그대로 사용하면 수지상 조직이 상당히 발달했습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조금 연성이 낮지요. 연성이 낮고 균열이 잘 발생하는데, 그래서 이거를 650에서 한 700도 정도에서 한 30분간 풀림 처리해서, 그러면 이제 이런 수지상 조직이 없어지고 균일한 알파 조직으로 변화시키는 거죠. 그래서 연성을 증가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3 내지 8% 뭐 아연을 주석을 함유한 것도 요 단조용 청동도 역시 마찬가지로 다 단조하고 난 다음에, 그래서 가공하고 난 다음에 풀림 처리를 해야 되죠. 풀림 처리를. 그 다음에 기타 청동 한번 볼까요? 크롬 청동 같은 경우는 전 크롬이 들어가 있는 거죠. 구리에 크롬이. 요 앞에서 이 황동이나 청동의 특히 이제 황동의 조직 사진에 보면 이런 조직 사진입니다. 황동에서 보면은 이 풀림에 의해서, 풀림 처리에 의해서 발생하는 그 쌍정이 있었죠. 쌍정, 풀림 쌍정이라는 겁니다. 풀림 쌍정, 이 풀림 쌍정에 관한 문제도 좀 자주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풀림 쌍정이라는 얘기는 그 풀림 열 처리할 때 풀림에 의해 쌍정이 발생한다. 이게 쌍정이 발생하는데, 이 풀림 쌍정은, 그래서 이 풀림 쌍정은 주로 FCC 금속에서 잘 일어납니다. FCC 금속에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냥 일반 쌍정은 HCP 금속에서 일어나거든요. 근데 이 풀림 쌍정은 풀림 열 처리에 의해서만 발생하는 거기 때문에 FCC 금속에서 잘 일어나고, 그리고 밴드를 형성하는 거죠. 밴드를 형성합니다. 그래서 조직을 보면, 조직을 한번 이렇게 그려보면, 예를 들어서 결정이 이렇게 있다 그래요. 그러면 여기서 만약 쌍정이 발생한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쌍정 밴드가, 이런 밴드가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또는 뭐 이런 식으로 해가 어쨌든 이 결정립 내에서 별도의 밴드가 이렇게 나타나는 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진짜 평행하게 밴드가 딱 나타납니다. 평행하게. 예, 이런 밴드. 그래서 이거 보고 이제 풀림 쌍정 그렇게 표현하는 거죠. 바로. 그래서 이 풀림 쌍정이 잘 나타나는 게 이 청동이나 황동, 구리합금이죠. FCC 금속이니까. 그리고 또 하나 잘 나타나는 게 저겁니다. 그 오스테나이트의 스테인레스 강도 역시 풀림 처리하면은 이런 풀림 쌍정이 나타납니다.
자, 특수청동 열처리. 크롬 청동 같은 경우는 크롬이 들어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크롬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강도나 도전성도 우수하고, 그 다음에 연화 온도가 비교적 높아서 용접용, 그 다음에 뭐 전극재료도 많이 사용하는 거죠. 이거 같은 경우는 그러기 때문에 전 그 열처리 온도도 좀 높습니다. 그리고 크롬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요 크롬 화합물을 형성시켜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보통 955도에서 한 1010도 정도, 그래서 대략 1000도 정도에서 용체화 처리를 합니다. 그래서 용체화 처리를 하면 크롬이 구리중으로 다 들어와요. 그 상태에서 급냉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455도에서 이제 시후 처리를 합니다. 시후 처리를 하면은 요 크롬 화합물이 별도로 아주 미세하게 이제 석출 현상이 일어나요. 크롬 화합물의 석출. 크롬 화합물 석출이죠. 화합물이 석출됩니다. 그래서 요 시후 처리를 하면 이렇게 화합물이 석출돼요. 이러므로 인해서 석출되면 전 강도가 증가하는 거죠. 강도 증가. 강도 증가하는 현상이 일어난다. 근데 전 크롬 같은 경우는 산화되기 쉽죠. 크롬 같은 경우는 산소하고 쉽게 반응하거든요. 산소하고 쉽게 반응해서 Cr2O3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방지하려면 어떻게 됩니까? 이제 분위기 열처리나 또는 진공 열처리를 해서 뭐 염용 열처리 해서 산소하고 접하지 말아야 되죠. 그래야지 크롬이 이제 산소하고 반응 안 하고 구리하고 화합물을 이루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인청동, 뭐 인청동 같은 경우는 인이 들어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양은 같은 경우는 이제 니켈이죠. 니켈이 들어가 있는 건데, 이런 것도 인청동 같은 경우는 약 550에서, 그 다음에 양은은 한 600도 정도에서 가공 중에 중간 풀림을 한다는 거죠. 가공 중에. 그래야 이제 계속적인 가공이 가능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가공 경화에 의해서 이제 균열이나 변형이 발생하기 때문에 가공 도중 한번 이 정도 온도에서 중간 풀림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최종 냉간 가공 후 탄성 한도나 또는 피로특성 개선하려고 다시 이제 재결정 온도 이하에서 또 저온 풀림을 하는 거죠.
이때 재결정 온도 이상으로 가면 재결정하고 그런 현상이 일어나서 어떻게 됩니까? 다시 강도가 급격히 떨어지죠. 아까 앞에서 이렇게 그림 그렸잖아요. 재결정이 회복 단계까지는 강도 경도는 이상이 없는데 그 다음부터 갑자기 급격히 이렇게 떨어진다고요. 이렇게 급격히 떨어지는 게 재결정이기 때문에, 그래서 재결정 온도 이하에서 저온 풀림을 합니다. 그래야 강도 뭐 이런 건 떨어지지 않고 내부 응력만 이렇게 제거되는 거죠. 냉간 가공을 하다 보면은 내부 응력을 그 잔류 응력이 많거든요. 그래서 그 잔류 응력 때문에 이런 탄성한도나 피로가 조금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전 내부 응력만 제거하기 위해서 저온 풀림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인청동 같은 경우는 한 250, 양은 같은 경우는 한 300에서 350도 정도에서 저온 풀림을 하면은, 그러면 재결정 현상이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뭐 강도 경도에는 큰 문제는 없고, 그리고 내부 응력만 제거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알루미늄 청동. 알루미늄은 청동 같은 경우는 알루미늄을 이 들어가 있는 거죠. 구리 알루미늄 합금이죠. 그래서 이제 알루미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강도도 상당히 좋고, 그 다음에 내식성도 상당히 좋아요. 그래서 이제 그리고 얘 좋은 점이 또 주조가 좋은 거죠. 주조성이 좋아요. 근데 알루미늄 청동 같은 경우 알루미늄이 9.4% 이상 들어가면은 이제 취화 현상이랍니다. 취화라는 얘기는 잘 깨진다는 얘기죠. 그리고 대형 주물 같은 경우는 천천히 냉각할 때도 역시 취성이 발생해갖고 쉽게 잘 깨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거를 뭐 조금 약간 개선시키기 위해서 FE나 니켈을 보통 3% 정도 첨가하면은 첨가하면서 알파상 하면 전부 다 우리가 지금 여기 구리 합금을 하다 보면 전부 다 알파라는 얘기가 나오죠. 알파상 같은 경우는 구리를 말하는 겁니다. 구리. 우리가 철에서는 철의 알파상은 FE를 말하는 거죠. 강에서는 FE를 말하는데 여기는 저는 구리를 말하는 거죠. 알파상을. 그래서 알파상의 고유 한도를 증가시켜 갖고 기계적 성질이 좀 더 개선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보면 요거는 이제 이런 종류의 청동은 고온에서 담금질한 다음 다시 이제 뜨임을 해서 사용하면 탄성한도, 인장강도, 경도는 증가하고 그러면서 연신율은 약간 떨어지죠. 그래서 이렇게 기적 성질을 이렇게 증가시킬 수 있다. 이때 이제 담금질 온도는 885에서 950, 그 다음에 뜨임은 540에서 620도 범위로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수냉을 한다. 그죠.
그 다음에 니켈 청동 같은 경우는 니켈이 조금 들어가는 거죠. 그리고 그 실리콘을 조금 집어넣어 갖고, 그러면 해서 니켈, 구리, 니켈, 실리콘의 3원계 합금의 화합물이 석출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석출을 시켜야 되니까, 석출을 시키려면, 이런 석출 경화를 일으키려면 반드시 이제 용체화 처리가 필요합니다. 용체화 처리 후 그 다음에 CO 처리를 반드시 해야 돼요. CO 처리. 물론 그렇게 안 해도 석출이 되기도 하는데, 그냥 초기 석출한 거하고 이렇게 열 처리해서 석출한 거하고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초기 석출을 열 처리하기 전에 석출된 거하고 열 처리 후 석출된 거하고 차이는, 가장 큰 차이는 저겁니다. 크기 차이예요. 얘는 크기가 큽니다. 크기가 큰데 얘는 크기가 작아요. 그러면 크기가 큰 거하고 작은 거하고 무슨 특징이 나죠? 석출물은 가급적이면 크기가 작고 고르야 이쪽이 강도가 커집니다. 그러면 여기가 강도가 커지고 여기가, 그럼 여기는 강도가 별로 그렇게 크질 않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렇게 그러면 가급적이면 크기가 작고 고르고 그렇게 분포시키려면은 열 처리를 해야겠죠. 열 처리를 해서, 그러면 열 처리를 하려면 애초에 이렇게 석출됐던 것들을 고용화를 시켜야 됩니다. 그것이 이제 용체화 처리죠. 그래서 이제 자, 여기도 보면 800도씨에서 용체화 처리를 해서 그 초기 그냥 주조 상태에서 석출됐던 그런 석출물을 다 고용화 시킵니다. 완전히 다 들어오게 해요. 다 들어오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급냉을 하면은 얘네들이 빠져나가지 못하죠. 빠져나가지 못한 상태에서 그 다음에 다시 455도 정도로 살짝 가열을 해줘 갖고, 그러면 그 상태에 있으면 이제 천천히 얘네들이 조그맣게 빠져나옵니다. 이제 그런 것이 이제 CO 현상이죠. 이제 그리고 이제 CO 하기 전에 또 역시 뭐 냉간 가공을 하면은, 냉간 가공을 하면 역시 또 석출물이 균일하게 나와요. 왜 그러냐면 CO하고도 어떻게 보면 약간 효과를, CO 효과를 이렇게 받는 겁니다. 냉간 가공을 하면. 왜 그러냐면은 용체화 처리 상태에서 요런 화합물들이 그 알파상에 잔뜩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 상태에서 냉간 가공을 받으니까 어떻게 됩니까? 냉간 가공에서 응력을 받거든요. 에너지를 받아요. 그러면 그 에너지에 의해서 그 알파상이 상당히 불안한 상태니까요. 알파상 나에 지금 각종 이런 석출을 일으켜야 되는 화합물들이 잔뜩 들어가 있거든요. 그 상태에서 에너지가 받으니까는 요런 그런 화합물들이 바깥으로 빠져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석출이 이렇게 균일하게 나오는 거죠.
이제 보통 이때 나오는 석출상을 보고 시타상 그렇게 표현합니다. 그래서 열처리에서 시타상에 석출돼서 이것 때문에 이제 기계적 성질이 좋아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시타상을 석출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용체화 처리를 하고 CO 처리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760도에서 담금질하고 또 이 정도에서 뜨임하면 또 역시 강화 효과도 더 크게 발휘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베릴륨 청동 가볼까요? 베릴륨 청동은 베릴륨이 2.5% 정도까지 함유된 거죠. 베릴륨이. 그래서 강도, 내마모성, 내식성, 전기전도도가 아주 우수해서 이것도 역시 베릴륨의 화합물인 그 다른 상에 역시 또 석출되거든요. 그래서 이것이 이 베릴륨 청동에 우리가 이제 보통 청동 중에서 가장 강도가 크다 그러죠. 그 강도가 큰 이유가 얘도 역시 석출 경화형이에요. 그래서 얘가 가장 강도가 큰 거죠. 그래서 이제 뭐 그런 얘기가 다 있고요. 이거는 전 뭐 기타 이제 베릴륨에다가 코발트를 조금 더 집어넣으면은 전 요런 효과도 있습니다. 용체화 처리할 때 결정 성장. 그러니까 용체화 처리를 할 때 고온에서 좀 고용 한도를 높이려면은 좀 장시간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장시간 있다 보면 문제가 되는 게 결정이 커져요. 근데 코발트가 들어가면 요 결정 성장을 억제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결정 성장이 억제된다는 얘기는 뭐 이런 것들이 다시 석출할 때 입계와의 반응을 갖다가 뭐 저지시키는 거죠. 그리고 이제 뭐 용처나 시호 처리할 때 이 베릴륨 같은 경우도 조금은 전 산화가 잘 됩니다. 베릴륨도. 그래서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역시 분위기를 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용체화 처리 온도 및 시간은 아까 얘기했던 요 결정 성장을 억제하던 것 또는 뭐 균일 고용화, 이제 상반된 두 인자죠. 아까 제가 설명드렸죠. 그래서 균일한 고용화를 하려면 온도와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결정이 너무 또 커지고, 결정을 작게 하려고 그러면 또 균일한 고용화가 잘 안 되고, 이제 그런 걸 고려해서 이제 온도와 시간을 결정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대부분 용체화 처리를 하면 다 수냉을 하고, 그러고 나서는 그대로 또 시용하거나 시효를 하거나 아니면 가공한 다음에 시효를 하거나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다 용체화 처리라 그러면 좀 반대 또 이제 시효 경화 처리를 한다는 거죠. 이때 시용 온도는 한 요 정도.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고전도 재료 같은 경우 시효 온도를 요 정도 이렇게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시효 처리 전에 아까 여기도 보면 그 얘기가 있었죠. 시효 처리 전에 가공을 한번 할 수도 있다 그랬죠. 그래서 시효 전에 가공하면은 훨씬 더 석출 경화를 더 촉진을 하는 거죠. 자, 요 위에 보면 용체화 처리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대부분 구리합금, 알루미늄 합금 또는 뭐 티타늄 합금 아니면 그 오스테나이트의 스테인레스강 같은 경우, 그런 경우 시효해서 석출물을 형성하기 전에 실시하는 열처리죠. 그래서 말 그대로 용체화니까는 고용한도를 최대로 높이는 겁니다. 고용을. 그래서 합금 중에 용질원소를 완전히 모상 중에 고용시키게 돼요. 그래서 고용을 최대로 시켜야 하거든요. 그래서 고용을 최대로 시키려면 용체화 처리 온도가 높은 쪽이 좋아요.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너무 높으면 또 결정립이 커지는 게 있죠. 그래서 이제 뭐 아까 얘기했던 얘기가 여기 있습니다. 자, 이제 용체화 처리를 조금 더 얘기해주면 앞에서도 얘기했지만 이렇게 고용한도를 최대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급냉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급냉하면은 얘들이 천천히 냉각을 하면요. 선행부터 먼저 할까요? 선행 얘기를 이걸 지우고, 선행하면은 고용됐던 냉각을 하면서 냉각 중 고용된 용질이 빠져나옵니다. 용질이 바깥으로 용출돼요. 용출이라고 하는 것보다 석출인데, 이때 나오는 석출은 조금 조대한 겁니다. 조대하다. 그래서 조대한 것보다는 아까 앞에서 미세한 게 좋다겠죠. 그러다 보니까 뭐 어떻게 하냐면요, 이제 급냉을 하면 급냉을 했기 때문에 요 용질 원자가 빠져나올 시간이 없지요. 빠져나올 시간이 없기 때문에 용체화 처리된 그 조직에는 과포화 고용체라는 걸 형성합니다. 과포화 고용체가 형성이 돼요.
과포화라는 얘기는 용질 원자가 너무 많이 들어가 있다는 얘기죠. 과포화. 이거를 다시 이제 시유 처리를 하면은 과포화돼 있던 요 과포화 고용된 과포화로 고용된 요 용질이 이제 나오는데, 이때 나오는 거는 이제 미세하게 나오는 거죠. 미세하게 석출된다는 거죠. 왜 그러냐면 여기서는 온도가 낮기 때문에 확산 범위가 그렇게 길질 않아요. 이렇게 선행을 하면은 천천히 높은 온도에서 천천히 선행을 하니까 얘네들이 용질 원자가 충분히 바깥으로 빠져나와서 확산에 의해서 점점 커지거든요. 근데 이거는 온도가 높질 않기 때문에 나와도 자기네끼리 모이려고 해도 확산 현상이 좀 덜 일어납니다. 그러니까는 뭐냐면은 여러 군데서 많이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미세하게 석출이 된다는 거죠. 자, 개념 잡기 문제 보겠습니다. 황동 제품의 내부 응력을 제거하고 식이균열 및 경도 저하를 방지하기 위해서 적당한 풀림 처리 온도와 냉각 방법은, 보통은 식이균열 및 경도 저하를 방지하려고 그러면 저거죠. 내부 응력 제거니까는 그러면 좀 낮은 온도에서 한다 그랬죠. 그러니까 대부분 한 300도에서 선행 또는 급냉한다 이렇게 돼요.